네, 안녕하세요. 이전에 세맥 기초 영상을 제작해서 올렸는데 급하게 제작하다 보니 부족한 부분이 너무 많다고 느껴 이번에는 기공사를 아예 모르시는 분들이 봐도 이해하기 쉽도록 만들어 보았습니다. 먼저 세맥이 어떤 직업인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로스트아크의 직업은 몇몇 예외를 제외하면 크게 특화 캐릭과 신속 캐릭으로 나뉩니다. 그리고 신속 캐릭은 보통 지속 딜링의 강점을 보입니다. 하지만 세맥 기공은 특이하게도 신속 캐릭임에도 불구하고 이십 초 디피에스 일 위라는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로안의 최상급 이동기 중 하나인 순보와 짧은 스킬 쿨 타임들을 기반으로 화려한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세맥기공은 이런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나는 이동기가 좋고 빠른 직업이 무조건 좋다. 나는 내 피지컬과 뇌지컬을 뽐낼 수 있는 연습하는 보람이 있는 직업이 좋다. 이런 분들에게는 비추천드립니다. 나는 복잡한 것보단 단순한 직업이 좋다. 일명 영수증이라고 부르는 스킬 데미지로 숫자 한 방이 크게 나오는 걸 원한다. 다음은 기본 세팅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목걸이는 치명 신속, 귀걸이와 반지는 전부 신속을 사용해주시면 되고 유물은 지배 세트를 사용합니다. 각인은 이렇게 사용합니다. 특히 삼삼삼삼삼 일 각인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본 캐릭으로 팔찌와 엘릭서자까지 전부 진행하시고 치명타 적중률 시너지를 가진 고정 공대원이 있다면 세맥 일을 가셔도 좋습니다. 또한 기존에 이미 세맥 일을 사용하고 계시던 세맥 유저분이 계시다면 굳이 변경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일반적으로 지금 세맥을 시작하실 경우에는 세맥 삼 세팅을 하시는 게 세팅비도 더 싸고 강한 경우가 많습니다. 세맥 삼을 쓰는 경우 일각인 같은 경우에는 크게 에테르 포식자 일, 각성 일 두 가지로 나뉘어지는데요. 지배 세트를 쓰는 직업 중에서도 세맥 기공은 지배 유지가 매우 원활하게 되는 편이기 때문에 제 공략에서는 각성 각인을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하지만 세맥 기공을 좀 더 편하게 즐기고 싶은 분에게는 각성 일 권해드립니다. 아이덴티티에 관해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세맥 기공의 아이덴티티는 Z 버튼을 누르면 각각 일 단, 이 단, 삼 단의 변신 형태로 진입하여 캐릭터의 쿨 타임 감소, 공격속도, 주는 피해를 증폭시킬 수 있습니다. 여기서 기공사를 시작하실 때 가장 많이 오해하시는 부분은 이 사진에서 일 단, 이 단, 삼 단으로 나와있는 부분이 현재 아이덴티티 상태가 아니고 Z를 누르면 적이 적혀있는 단계로 진입한다는 뜻입니다. 지금 Z를 누르면 일 단계, 지금 누르면 이 단계, 지금 누르면 삼 단계로 이게 최종 강화 상태입니다. 아이덴티티가 꺼지면 일명 현자타임이라고 부르는 일 단을 키기 전에 영 단 상태로 강제 진입하게 되며 아이덴티티가 몇 단계에서 종료되었는지에 따라 현타의 시간이 다릅니다. 일 단은 십 초, 이 단은 이십오 초, 삼 단은 오십 초의 현타를 갖습니다. 또한 아이덴티티는 X 버튼을 눌러 강제 종료를 할 수 있습니다. 기공사는 마나가 아닌 내공이라는 자원을 사용하는데 내공이 일 이하로 내려가는 순간 내공이 전부 찰 때까지 모든 스킬이 잠금 상태가 됩니다. 하지만 세맥기공은 세맥타통 직업각인 효과로 인해 내공이 일 이하로 내려가지 않아 스킬을 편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스킬 설명입니다. 열애신장, 병력장, 나경장, 난화격, 내공방출, 순보, 회성격추. 위 스킬은 고정이며 나머지 한 자리 딜 스킬은 취향입니다. 기존 기초편에서 설명드렸었기에 간단히 말씀드리면 저는 고점의 기공장 혹은 안정성의 풍뢰일광포를 추천드리는데요. 세맥을 아예 처음 하시는 분이라면 풍뢰일광포로 시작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직업은 룬 넣을 자리가 부족하면 출혈을 안 넣는 경우가 잦은데 기공사는 출혈룬 딜에 기공사의 온갖 버프들이 전부 적용되기 때문에 꼭 껴주시는 게 좋습니다. 보석은 난화격 홍염은 내공방출 홍염 레벨 플러스 이로 맞춰주시면 쿨정렬이 이쁘게 됩니다. 내공방출이 칠 레벨 홍염이라면 난화격은 구 레벨 홍염을 껴주시는 게 최적 세팅이 되겠습니다. 내공방출의 빠른 준비와 공격 준비, 순보의 승리의 환호 tripod는 우선적으로 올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이후로는 난화격, 낙영장, 병력장 순서로 주시면 됩니다. 이제 세맥기공 플레이를 배워보기 전에 꼭 해야 할 세팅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에스씨 환경 설정 게임 플레이에서 전투 관련 설정을 누르시고 스크롤을 밑으로 내리시면 버프 아이콘 표시 우선순위 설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높음으로 설정해둔 다섯 가지는 똑같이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기본 운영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기공사라는 직업은 기본 스킬 개수가 굉장히 낮습니다. 대신 내공방출의 공격준비 트포와 순보의 승리의 환호 tripod에 자기 자신 공격력 증가 효과가 빵빵하게 붙어있습니다. 따라서 스킬을 쓰기 전에 무조건 내공방출 혹은 순보 세 번을 사용하고 써주셔야 하며 내공방출이 오십오 점 육 퍼센트, 순보가 사십사 점 사 퍼센트로 내공방출이 훨씬 강하기 때문에 먼저 내공방출의 스킬을 사용하고 내공방출이 쿨타임일 때 돌아오는 스킬들은 순보에 묻혀 써주시는 게 기본이 되겠습니다. 추가로 내공방출과 순보 공증은 중첩되지 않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같이 쓰시면 안됩니다. 이번엔 유물 세트인 지배 세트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지배 세트는 궁극기를 사용하고 나면 이 분 동안 딜 증가와 쿨타임 감소를 제공합니다. 하지만 신속을 아무리 높여도 궁극기 쿨타임이 이 분보다 길기 때문에 각성각인을 착용해 궁극기 쿨타임을 외부에서 더 줄이는 방식이 보통입니다. 하지만 기공사는 아이덴티티에 쿨타임 감소가 들어있기 때문에 각성각인 없이도 지배 세트를 끊기지 않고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 단죄 심판 룬에 붙어있는 쿨타임 감소를 이용해 쿨타임을 추가로 줄여 더 편하게 궁극기를 사용하곤 합니다. 초보자분들은 단죄 심판 룬이 없어 고민이실 수 있는데 없어도 괜찮습니다. 이 단에서 궁극기만 써주셔도 충분히 굴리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있는 게 편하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파밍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초보자용 아이덴티티 사용법은 전 영상에서 소개해드렸으니 참고해주시고 여기선 정비소 스위칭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보스 레이드 시작 전 정비소에서는 캐릭터의 세팅을 변경할 수 있는데 여기서 궁극기 쿨타임을 줄여주는 각성 각인을 착용한 후 궁극기를 사용해 지배 세트를 켠 뒤 레이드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스위칭에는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각인칸에서 영웅 이상의 각성 각인을 두 개 착용하고 각성 삼을 만드는 방법, 혹은 신속에 각성이 붙은 액세서리나 각성이 붙은 어빌리티 스톤 등을 사용해 각성 삼을 만들 수 있겠습니다. 가디언 토벌처럼 짧은 숙제에서는 귀찮으시다면 하지 않으셔도 되나 군단장 레이드에서는 필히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브렐슈드 하드 육 관문이나 일리아칸 하드 사 관문처럼 긴 레이드에서는 궁극기 횟수가 일 회 추가되는 장점도 있습니다. 원래 캐릭터의 궁극기 횟수는 삼 회, 지배 세트를 착용하면 추가 삼 회로 총 육 회지만 정비소에서 궁을 쓰고 나갈 때 궁 횟수가 충전되기 때문입니다. 기공장 채용 딜사이클은 영상이 따로 있으니 참고해주시고 풍뢰 딜사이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낙, 오벽, 사여, 삼난, 삼풍 사이클로 일부러 속행을 뺀 난화 구홍의 올 칠홍염 사이클이며 홍염을 더 높이시거나 속행이 터질수록 널널해집니다.
앞서 환경 설정에서 버프 아이콘 표시 우선순위 설정을 했던 거 기억하시나요? 차례대로 엘릭서 선봉대, 순보 공증, 내공방출 공증, 단죄 심판, 회선격추 시너지, 아드레날린, 지배 세트이며 이것을 확인하며 플레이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세맥기공이 어렵다고 평가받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이 많은 사전 작업들을 흘리지 않고 해내며 아이덴티티를 사용하는 뇌지컬과 삼 단에서 스킬을 세지 않고 박는 피지컬까지 필요합니다. 하지만 내가 노력한 만큼 엠브이피로 보답해주는 직업이기 때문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추가로 질문이 있다면 댓글이나 라이브 방송에 와서 질문해주세요. 기바.